여보세요? 아, 아빠? 음, 아, 그만 좀 해. 아, 남자는 제가 알아서 조심할게요. 무슨 통화요? 아, 미안. 잠시만. 알았다니까, 아빠. 지금 나 밖에 나와 있으니까 나중에 전화해요. 자기 미안해. 아빠가 걱정이 심하시네. 아버님이 뭘 하시는데? 똑같은 말이지. 여자는 조심해야 한다. 우리 집이 대대로 선비 집안인데 홀랑 남자 만나면 안 된다. 그런데 그런 귀한 아가씨가 나 같은 놈이랑 사귀는 거네? 자기가 못돼서 성실하잖아. 또 프리하게 살아서 멋있고. 그런 김에 우리 밤에 영화나 보러 갈까? 영화? 어디? 심야 영화 보러 가려고? 아니, 우리 자기랑 밤에 진하게 멜로 영화 한 편 찍으려고? 아, 진짜. 아, 몰라. 아, 근데 오빠, 우리 어머님 언제 만나? 조만간 만나 뵈야지. 와, 그럼 우리 곧 결혼하는 거야? 뭐 나는 상관없긴 한데 네가 원하면 그럴까? 자기야, 나 좀 서운해. 나랑 결혼하기 싫어? 너 삐졌어. 난 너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사랑한다, 그 말이야. <laughs> 그런 말이었어? 아, 나는 또 혼자 속상했잖아. 내가 원래 결혼이나 그런 제도에 얽매이지 않는 프리한 사람이잖아. 하긴, 자기는 그런 게 매력이지. 한 달 후. 자기, 오늘 어머니 컨디션 안 좋다고 다음에 만나자고 하지 않았어? 음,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엄마가 그냥 오늘 만나서 시원하게 해장국이나 먹자고 하시네. 해장국? 첫 만남에? 어머님 되게 소탈하시다. 우리 엄마가 간밤에 술을 좀 많이 마셔서 그래. 어? 어머님 어제 모임 있으셨어? 오랜만에 술 드셔서 힘드셨나 보네. 아닌데? 우리 엄마 맨날 그렇게 드셔. 술집 하시거든. 너도 혹시 뭐 그런 걸로 사람 무시하는 그런 여자니? 그러면 나 실망이다. 아, 어, 아니야. 조금 놀라서 그래. 그치? 아, 어, 벌써 오셨네. 저 엄마, 우리 왔어. 음, 아들, 이리 와서 앉아. 내가 뼈해장국 특대를 시켜놨어. 거기 아가씨가 우리 아들 요거? 에이, 엄마, 새끼손가락 뭐야. <clears throat> 내 여자친구 맞아. 서로 인사해. 자기야, 우리 엄마셔. 어머님 안녕하세요. 김정희라고 합니다. 아, 뭐 얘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 생각보다 더 조신하고 순진해 보이네. 우리 아들이 어떻게 이런 아가씨를 만난대? 과찬이세요, 어머니. 우리 엄마 화끈하고 솔직한 사람이니까 하는 말은 다 믿어도 돼. 아무튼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만난 거 기념으로 소주나 한잔 할까? 아, 제, 제가 술을 잘 못 마셔서요. 어, 그래? 아쉽네. 며느리들이 영 약골이야. 며느리들이요? 아, 저 우리 동생 얘기야. 얼마 전에 결혼했거든. 근데 재수 씨도 자기처럼 술을 못해. 캬, 아, 옆뼈 해장국 죽이네. 근데 아들, 들깨 해장국 시킬 걸 그랬다. 어? 갑자기 웬 들깨? 들깨 해장국 안 먹으면 술이 들깨. <laughs> 아유. 아, 진짜 엄마 썰렁해. 자기야, 내 생각보다 어머님 무척 소탈하신 것 같아. 그치? 자기가 만나면 좋아할 거라고 했잖아. 응, 역시 사람은 만나봐야 아는 건가 봐. 두 달 후. 자기야, 왜 씩씩거리면서 들어와? 아, 아무래도 안 되겠어. 자기야, 우리 가족은 말이 안 통해. 어? 갑자기 왜 그래? 무슨 일이 있어도 부모님 설득한다며. 아, 그러고 싶은데 엄마 아빠가 너무 옛날 사람들이야. 아니, 솔직히 이게 말이 돼? 솔직히 왜? 아버님이 뭐라고 하셨는데? 아, 무슨 조선시대도 아니고 자기네 집안이 상림 집안이고 가족이 노비 출신이라서 이 결혼 안 된대. 이야, 원래는 내가 결혼 그까짓 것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었는데 이거 승부욕 불타오르네. 자기야, 아버지 승나? 다 필요 없어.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잖아. 그냥 결혼부터 해버리면 누가 뭐라고 할 거야. 그래도 될까? 자기는 나만 믿으라니까. 그래, 알았어. 하자, 결혼. 사 개월 후.
아, 형님 안녕하세요. 결혼식 이후로 제대로 뵌 거 처음이죠? 이제부터 편하게 말 놓으세요. 그래도 괜찮을까, 동서? 그럼요. 저도 형님이 오셔서 정말 좋은걸요. 나이대도 그렇고 형님이 저랑 비슷하신 것 같아서요. 어? 그래도 어머님 소탈하시고 잘해주시지 않아? 아, 네, 그렇긴 한데요. 저랑은 좀 안 맞으시는 것 같아요. 왜? 어머님 솔직하시고 완전 요즘 신세대 같지 않아? 형님도 어머님이랑 조금 더 있다 보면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게 되실 거예요. 얘들아, 와서 밥 좀 해라. 아, 난 술 때문에 속이 너무 쓰리네. 아. 네, 근데 어머니, 요즘 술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세요? 건강을 위해서라도 조금만 줄이시는 게 어떠세요? 예. 너네 시어머니라도 되니? 왜 갑자기 참견이니? 네? 아, 어머니, 그게 아니라요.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큰며느리께서는 시어머니 가르칠 생각 말고 가서 해장국이나 끓여오세요. 아, 아, <laughs> 네, 저 어머니. 형님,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이제 아시겠어요? 아, 그렇네. 되게 솔직하시다고 생각했는데 조금 말이 안 통하시네. 아, 역시 형님은 제 마음 이해하시네요. 저기 형님, 앞으로도 혹시 괴로운 일 있으면 서로 의지하면서 지내요. 음, 이제부터 무슨 일 있으면 서로 바로바로 알려주기다. 약속? 네, 약속이요. 한 달 후. 아, 어, 이 새벽에 누구야? 여보세요? 형님, 죄송해요. 저 지금 손이 벌벌 떨려서요. 전화할 사람이 형님밖에 없었어요. 무슨 일이야, 동서? 울지 말고 말해봐. 그 사람이 바람을 폈어요.
저한테 시침이 뚝 떼고 있다가 어젯밤에 제가 현장 잡고 대판 싸우고 집 나오는 길이에요. 형님, 저 이혼해도 되겠죠? 당연한 소리. 당장 이혼해. 내가 도와줄 테니까 겁먹지 말고 끝까지 싸워. 정말 고마워요, 형님. 저도 꼭 언젠가 형님 편 되어드릴게요. <laughs> 그날 오후. 자기, 소식 들었어? 서방님 미쳤대? 어떻게 그렇게 착한 동서를 두고 바람을 필 수가 있어? 심지어 이미 이혼 서류 넘겼대. 어? 아, 들었지. 근데 그게 왜? 남자가 그럴 수도 있지 않아? 뭐? 그게 무슨 온유할 뺨 맞는 소리야. 정신 차려. 서방님이 바람을 폈다니까? 아니지, 솔직히 여자가 매력이 없으니까 남자가 바람을 피는 거 아니겠어? 그리고 바람이 뭐야. 불다가 지나가니까 바람 아니야? 그냥 그거 좀 모르는 척 해줬으면 다시 돌아올걸. 아, 꼭 아는 척해서 그 지경을 만든다. 당신 미쳤어? 그 말 꼭 당신도 바람 피겠다는 소리로 들린다? 말이 왜 그렇게 되는데. 자기 충분히 매력 있잖아. 그래서 바람 필 생각 없는데? 이게 무슨 개소리야. 생각 있고 없고가 문제가 아니라 남자 여자가 가족되고 서로만 사랑하는 거. 그게 결혼 아니야? 그 약속 깬 게 서방님이고. 너네 왜 이렇게 시끄럽니? 어머니 오셨어요? 아, 글쎄, 서방님께서 바람을 피셨대요. 아, 아우, 골 아파. 아, 너 무슨 목소리가 그렇게 높니? 남자가 바람 좀 필 수도 있는 거지. 네? 그럼 지금 어머님도 서방님이 잘하셨다는 거예요? 여자가 잘하면 남자가 바람을 왜 피니? 걔가 좀 야들야들하게 굴었어야지. 그리고 인생 짧다. 즐길 수 있을 때 즐기는 거야. 아, 아드님 정신머리가 아주 개판이라서 누구한테 배웠는지 궁금했는데. 이제 알겠네요. 모두 어머님 가정교육 덕분이었네요. 뭐? 야, 내가 허튼 말했어? 그리고 너 말을 뭐 그따위로 하니? 여자가 드세면 남편한테 소박 맞는 거야.
어머니한테 정말 실망했네요. 그 나물에 그 밥이라고. 아주 모자가 판박이셨네요. 여기 정말 웃기는 집안이다. 자기 그만해. 걔네 이혼한다는데 왜 우리가 싸워? 아무튼 자기, 당신 혹시 바람피다가 걸리면 각오해. 나는 동서처럼 그렇게 착하게 안 넘어갈 거니까. 육 개월 후. 동서, 갑자기 불러내서 미안해. 어머님한테 말하면 또 내 탓만 할 것 같아서. 형님, 제가 그 사람이랑 이혼했지 형님하고 이혼했어요. 이런 일 있으면 서로 편하게 부르기로 했잖아요. 그나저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어, 정말 피는 못 속이더라. 내 남편 바람펴. 네? 아주버님이요? 아, 진짜 무슨 동물의 왕국도 아니고 뭐래요? 그러게 말이야. 아휴, 그 집 사람들은 피해 불륜이라고 써줬대요? 어머님도 바람 때문에 쫓겨나셨다는데 알만하네요. 그래서요? 어떡하실 건데요? 음, 오늘 현장을 덮치고 그 년놈들 바람 피는 증거를 확보하려고. 제가 뭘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말만 하세요. 그것들이 여관에 들어가면 나는 사진을 찍을 테니까 동서는 그 사이에 경찰에 전화 좀 해줄래? 당연하죠. 그리고 형님, 그 년놈한테 절대 밀리지 마세요. 뒤는 제가 봐드릴게요. 고마워, 동서. 나 힘내볼게. 한 시간 후. 자기, 오늘따라 너무 예쁜데? 아, 자기는 내가 뭐만 하면 예쁘대. 나 요즘 살찌지 않았어? 사람이 살이 좀 쪄야 앉는 맛이 나지. <laughs> 응, 왜? 그래도 정혜는 마르고 예쁘지 않아? 걔는 자기처럼 섹시한 맛이 없잖아. <laughs> 하긴 내가 좀 섹시하긴 해. 이것 좀 봐라. 자기 보여주려고 산 거다. 오, 레이스. 자기야, 이리 와봐. 어, <laughs> 몰라. 저 새끼들 좀 봐라. 아주 물고 빨고 지랄을 하는구나. 아니, 근데 저 여자 내 친구 아니야? 네? 형님, 그거 확실해요? 확실해. 와, 저거 미친년 아니야. 내가 인수 씨랑 사귈 때 부럽다 좋겠다 이 지랄 하더니 기어이 내 남편이랑 뒹구는구나.
형님, 전 요놈들 내빼지 못하게 사진 찍으셔야죠. 어, 어, 그래. 내가 피가 거꾸로 솟아서 목적을 까먹을 뻔했네. 자, 얼굴, 몸, 속옷 다 찍었다. 그럼 동서, 당장 경찰에 전화 좀 해줘. 네, 맡겨주세요. 어이구, 벌건 백주 대낮에 아주 재미가 좋으신가 봐. 조강지처가 왔는데 몰라볼 정도야? 어, 정이야, 네가 여길 어떻게... 어, 친구야. 아, 그게 오해가 있는데. 오해는 이 미친년이 상도덕이 있지. 남의 남자가 그렇게 좋아도 그래. 친구 남편을 꼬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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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수씨! 어, 얘 좀 어떻게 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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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이, 아. 여보, 왜 그래? 우리 이러지 말고 대화로 풀자. 말보다 빠른 게 주먹이다, 이놈아. 야, 이 새끼 내가 뭐라 그랬어? 너 바람 피면 각오하라 그랬지? 또 오늘 한번 죽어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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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손, 손톱. 아, 아, 내 등짝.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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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왜? 등짝에 빨간 줄 내는 거 좋아하길래 아주 피 터지게 박박 긁어드렸는데. 야, 네가 왜 인수 씨를 건드려? 이 사람은 잘못 없어. 사랑한 게 죄니? 죄야? 아주 세계의 사랑 나셨어. 우냐, 죄다. 간통죄, 미친년아. 네가 우리 사랑에 대해서 뭘 알아? 사랑. 지랄이다 이거사. 어? 동네방네 불륜녀 낙인 찍히고 그래도 사랑 소리 나오나 보자. 아, 이 미친년아! 머리끄댕이 안 나? 경찰 아저씨, 여기에요. 저기 저 불륜 연놈들 좀 잡아가세요. 어, 경찰 오셨네? 야, 그럼 우리 경찰서 가서 한번 물어보자. 야, 이제 어떡해. 그러니까 내가 오늘 안 만난다고 그랬잖아. 자기, 그게 왜 내 탓이야? 오늘 방 잡자고 한 건 자기잖아. 아, 아주 지랄이 풍년이네, 풍년이야. 두 시간 후. 아니, 내 아들이 경찰서라니 그게 뭔 소리야? 오, 세상에 아들. 이 꼬라지는 뭐야? 머리 치트킨 것 봐. 야, 네가 그랬어? 네, 제가 그랬는데요. 바람핀 남편이랑 상간녀 좀 손봐준 게 그렇게 잘못이에요? 애를 아주 눈탱이 밤탱이로 만들어 놓고 그게 할 얘기야?
어머니, 아드님 정신머리 고쳐줄 생각은 안 하고 지금 저한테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 네가 좀 더 고분고분했으면? <laughs> 남자가 바람을 안 핀다고요? 그럼 어머님은 왜 바람 피셨대요? 아버님이 고분고분 안 하셨나 봐요. 야, 그 얘기가 왜 여기서 나와? 넌 그럼 네 남편이 경찰서에 끌려와서 개쭉 당하는 게 좋니? 좋아? 많이 봐드린 건데요. 아, 여관 앞에서 빤스만 입고 개쭉 당하게 둘 걸 그랬나? 엄마 조용히 좀 해. 엄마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다 이쪽만 보잖아. 아무튼 어머님, 인수야. 이제 다시는 저랑 볼일 없으시니까 니들 멋대로 사세요. 불륜을 하시든 난리 부르스를 주시든 내 알 바 아니니까. 그리고 야, 박미진. 어? 어. 왜 부르는데? 너도 다시는 내 눈에 띄지 마라. 그땐 오늘처럼 몇 대 맞고 넘어가진 않아. 경찰 아저씨, 이 진상들 좀 제대로 처리해 주시고 저 먼저 갑니다. 여보, 정희야! 이 년 후. 형님, 저 오늘 괜찮았어요? 어, 내 결혼도 아니고 애기 돌잔치였는데 왜 이렇게 떨렸는지 몰라요. 그럼 떨리지. 원래 자기 결혼보다 남들한테 내 아이 보여줄 때가 더 행복하지 않겠어? 근데 동서. 네, 형님. 왜요? 나 계속 동서라고 불러도 괜찮아? 이제 우리 정식 형님 동서는 아니잖아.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형님은 제 영원한 형님이세요. 그 지옥 같은 집에서 제 편 들어준 거 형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얘기해줘서 정말 고마워. 근데 얘기 나온 김에 형님 그 년놈들이랑 연락하세요? 소식 들으신 것도 없고요? 연락은 무슨. 근데 헤어졌단 얘긴 들었어. 심지어 상간녀 걔는 딴 사람이랑 결혼했다더라. 세상에, 아, 지 불륜한 거 쏙 숨기고요? 그러게, 귀신 뭐하나. 그런 년 안 잡아가고. 아. 아무튼 내가 그놈들 때문에 비싼 인생 공부했다. 결혼이라면 치가 떨려.
그래도 형님도 외로우실 때도 있잖아요. 어, 그럴 땐 이 사진들을 봐. <gasps> 어머나, 이거 그 연놈들 증거사진 아니에요? 아, 지금 봐도 진짜 추잡하다. 그치? 딴 생각 들 때는 요 사진들을 보거든. 그럼 제정신이 번쩍 들어. 이렇게 딱 부러지는 형님이신데 아마 좋은 사람 곧 나타날 거예요. 말만이라도 고마워, 동서. 고맙긴요. 형님, 저 화장실 좀 다녀와서 둘이 이 앞에서 치킨이라도 뜯으러 가요. 남은 얘긴 그때 하고요. 음, 좋지. 얼른 다녀와. 형님, 형님! 방금 제가 화장실에서 누구 본 줄 아세요? 동서, 왜 사색이 되어서 뛰어와? 누군데? 그 상간녀, 걔요. 한복 입고 머리 틀고 있어서 혹시나 했는데 그 여자 맞아요. 제가 쫓아가서 봤더니 옆방에서 곧 돌잔치 하더라고요. 뭐? 남의 가정 망친 년이 돌잔치까지 한다고? <laughs> 하늘이 나보고 그냥 제대로 끝내라고 아주 판을 깔아줬네. 어떡하시려고요? 아주 쑥대밭을 만들어놔야지. 잠시 후. 아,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어머, 아유, 영희 엄마도 왔어. 끝나고 기념품 챙겨가. 안녕하세요, 사모님. 누구신지. 우리 며느리 친구신가? 걔는 저 안에 있어요. 불러줄까? 아닙니다. 어머님을 뵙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요. 잠깐만 시간 내주시겠어요? 음, 그래요? 젊은 아가씨가 할 말이 있다는데 들어줘야지. 그래, 무슨 일이에요? 사모님, 얘기 들어주신다고 하셔서 감사합니다. 좀 고상하시네요. 여기 며느리랑 다르게요. 아유, 무슨 당연한 걸 가지고 그래. 잠깐, 며느리라니? 누구? 우리 며느리에게? 네, 그 여자 제 친구였거든요. 뭐야, 아가씨 혹시 예전에 우리 며느라가 괴롭혔다는 싸가지 없는 그 여자예요?
걔가 뭐라 그러던가요? 지 친구 남편이랑 불륜 저지른 건 쏙 뺐죠. 와, 얘가 상간녀 타이틀 달기 민망해서 입 털었나 보네? 뭐? 사, 상간녀? 그게 진짜야? 당신 지금 뻥치는 거면 가만 안 둘 줄 알아? 이 사진을 보시죠. 이게 누구로 보이세요? 아유, 아유, 이게 무슨 남사스러운 사진이야. 내 인연을 진짜... 아유, 아, 사모님, 잠깐 참으시고요. 형님 얘기를 좀 들어보세요. 사모님 열불나는 마음은 이해하는데요. 제가 얘랑 먼저 얘기해봐도 될까요? 자기 불륜한 거 인정 안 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 여자가 내빼기 전에 저희가 진실을 싹 밝혀내드릴게요. 호랑이도 지 말하면 온다더니 저기 있네. 야, 상간녀. 그동안 잘 지냈냐? 얼굴 좋아 보인다. 야, 너 입 안 닥쳐? 네가 여긴 왜 왔어? 너 왜 오긴. 불륜녀 돌잔치 한다는 소식 듣고 박수 쳐주려고 왔지? 닥쳐. 버림받은 년이 여기 왜 왔대? 내가 버림받은 게 아니고 버린 거거든. 땅바닥에 버린 거 주워먹은 주제에 말이 많아. 웃기는 소리 하네. 솔직히 네가 남편 못 지킨 거 맞잖아. 그리고 내가 뭔 잘못을 했어? 난 즐긴 것뿐이야. 와, 이거 완전 여시 중에 불여시 아니야. 지 잘못은 하나도 인정 안 한다는 거네? 그러게. 남의 남편 꼬신 게 잘했다는 거네? 사모님, 잘 들으셨죠? 며느리가 그렇다네요? 어? 어머님이 왜? 아, <laughs> 어머님 들으셨어요? 아, 왜 벌써 들어오셨어요? 손님들 다 도착하신다던데. 이게 정말 더러워서. 아, 어머니! 갑자기 왜 싸다구를 때리세요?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데 상간녀 며느리라는 게 말이 되니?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전 억울해요, 어머니. 응, 억울해? 이게 어디서 달밤에 개 짖는 소리하고 있어. 세상 사람 다 잡고 물어봐라. 네가 지금 맞을 짓을 했는지 안 했는지. 돌잔치고 나발이고. 야, 셔터 내려.
오늘 내가 인연 죽이고 천당 간다. 어머니 잘못했다니까요. 야, 김정혜, 너 거기서 그렇게 피식대지 말고 어머니 좀 말려봐. 어? 아! 내가 머리에 총 맞았니? 상간녀 망신당하는 게 얼마나 꿀맛인데. 그나저나 돌잔치엔 팝콘 없나? 어, 어머니 머리 끄댕이 놓고 말로 하시라니까요. 아, 속이 시원하네. 동서, 우린 가서 치킨이나 뜯자. 네, 형님. 사이다도 한잔하고요. 그 후 아시겠지만 그날 돌잔치가 어떠한 분위기였는지는 짐작하시죠? 그 불륜녀는 그날 이후 얼굴도 못 들고 지방으로 쫓겨갔다던데 다시는 얼굴 보고 싶지 않은 사람이라 속이 후련하네요. 그리고 저는 요즘 새로운 사람과 만나면서 제이의 인생을 꿈꾸고 있어요. 물론 동서랑은 아직도 연락하면서 잘 만나고 있고요. 제 인생의 악몽은 여기서 끝. 이젠 꽃길만 걸어보려고요.